안녕하세요. 여기는 오산의 오색시장입니다. 재래시장. 오늘 여기는 8일하고 5일이 장이에요. 5일장. 오늘 5일장에 한번 왔습니다. 구경 한번 해볼게요. 여기 혹시 카드 돼요? 카드. 카드 안 돼요.
예, 몇 개 드려, 엄마?
두 개.
두 개.
통상시장,
아침시장, 통시장. 평택에는
아, 그거 뭐.
이면서 맛있더라고.
오징어는 얼마예요? 자, 병풍 상추가 3,000, 3,000. 자, 내일은 주말입니다. 맛있는 상추가 3,000. 자,
그냥 앉아있어요.
여기 이제 시장을 하는데 병원 있을 텐데.
네. 아니, 있어요. 이거 딱 왔는데 아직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거 빨리 먹으라니까 안 먹고 그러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3월 9일. 어제 여기 오산 오색시장 5일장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5일장에 가서 사온 거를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색시장을 왜 갔냐 하면은, 이거 광고는 아닙니다요. 이거 울금입니다. 울금. 제가 무릎이 안 좋아서 울금을 밥에도 먹고 뭐 요리 같은 데도 요리할 때 넣어도 되고 차로도 마셔도 되고 그냥 제가 이거 샀는데, 강황 이게 좋다고 해서 요거를 사러 갔습니다. 요거 하나 사고, 오이가 이게 재래시장에서 조그만 거, 이거보다 더 작은 거 막 5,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이게 크기도 크고 해서 이게 7,000원이에요. 7,000원. 물가가 아주 그냥. 그리고 이거는 밑반찬용 밑반찬 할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오징어 실채 1kg인가? 1kg에 12,000원. 그 다음에 아우, 이거 땅콩입니다. 땅콩, 생땅콩. 제가 어릴 때가 아니지, 고등학교 때 시골에서 자라다 보니까 친구네가 농사를 지어가지고 고등학교 3학년 때인가 1학년 때 겨울방학에 친구 집에 갔더니 친구 아버지가 밭에서 땅콩을 직접 캐가지고 흙 묻은 땅콩을 껍질째 갖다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먹으라고. <laughs> 그래서 그때 처음 먹어봤는데 이걸 어떻게 먹지 했는데 먹다 보니까 비린내 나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그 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생땅콩 이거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요즘은 뭐 누가 날땅콩 그냥 먹지는 못하니까 한번 땅콩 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이거 5,000원이에요. 5,000원. 먹어볼게요.
비려. 비려, 비려. 이건 뭘까요? 아우, 물 떨어지네. 꼬막. 꼬막, 꼬막. 꼬막은 7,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보다 작은 거는 이렇게 묶음으로 10개에 25,000원. 큰 거는 10개에 4만 얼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낱개로 하나에 8,000원. 이걸로 황태구이 한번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번데기. 번데기 또 저번부터 한번 먹고 싶어가지고 마트에서 쿠팡에서 파는 거 가미된 거 조미 캔에 된 거 있죠. 그건 사서 먹었는데 직접 한번 제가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대추, 삼계탕 할 때나 이렇게 필요할 때 가끔씩 제가 조금씩 사다 놓고 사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달래랑 냉이. 달래, 달래. 이게 5,000원입니다. 5,000원. 그리고 냉이. 냉이도 5,000원. 이렇게 해서 어제 오랜만에 오일장 가서 장을 봐왔습니다. 요즘 집에서 쿠팡으로 계속 시켜서 먹었는데 바람도 쐴 겸 한번 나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재래시장 가셔가지고 한 번씩 쇼핑하는 것도 우리 주부들한테는 또 큰 힐링이 되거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다시 다 집어넣어야겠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살찌면 안 되는데요. 요즘 자꾸 면이 땡기지. 아, 아, 음, 아, 아우.
울금입니다. 울금. 아우.